11월 9일, 오늘은 빅 알마티 호수로 떠납니다. 어제 운동의 여파로 지금 온몸이 근육통이지만 저희 카자흐스탄 여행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좀 이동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제 저녁에 저희가 인스타로 거기 운동하는 거 올렸더니 알마티의 다른 체육관에서도 연락 와가지고 아마 월요일에도 방문할 것 같습니다. 다른 체육관에.
좀 쉬어야 체력이 보충이 될 텐데 <laughs> 그래도 여행은 또 놓칠 수 없죠. 오늘은 빅 알마티 호수로 가보시죠!
가보시죠!
아, 여기 국경이 있기 때문에 1차로 한번 검사를 한다고 하긴 했었다.
네.
어. 모르겠어.
Здравствуйте.
Здравствуйте.
Big 알마티.
How are you? Peak Almaty car no. Пешком есть.
Two people.
Two, 1000.
1,000?
1000.
걸어가야 된다는데?
그니까. 그 전망대까지도 못 가는 거야?
다 가보자. 가는 데까지 가보자.
응.
3,000원 뛰는 거네.
와.
카트라이더 같잖아.
그러게.
무슨 뭐 자동차 여행 거.
<laughs> 아, 멋있다. 눈이 있어서 더 멋있다. 눈이 와서 진짜 멋있다. 감사해요. 저희에게 이런 풍경을 보여주셔서. 여기가 이제 그 딱 시작.
차로 못 가는데요?
그니까 여기 입장료 내면 되지 않아?
걸어가야 된다고?
걸어가는 건 무료고 차로 가는 건 돈 그냥 지나갈까? 여기가 그러니까 그거야, 관광센터. 이런 데 그냥 관광하는 거라는데? 왜냐면 전망대 거기가 주차장인데 안 될 리가 없어. 여기서부터 한 3시간 걸려온다고 했거든?
냄새 봐. 겨울 냄새.
아, 상쾌하다.
겨울 냄새잖아. 우리 스키장에서 일할 때.
막혀있네. 아, 제설이 안 됐나?
하하. 어떡하냐?
아,
걸어가야 되구나, 그래서.
지금 알마티 호수 앞까지 왔는데 앞도 아니네. 아, 10km.
아, 나 오늘 힘든데.
나도 나 가방 못 매는데.
도착은 할 수 있을까? 아, 해 떨어지면 도착은 하겠다.
10km? Why 막아놨어?
해 떨어야 되냐. 그래서.
Calculate. Continue straight 5 kilometers.
여기 길이다.
아, 나.
현재 시각 1시 58분. 저희가 해가 떨어지기 전에 무사히 도착할 수 있을까요?
어쨌든 텐트 가져가면 할 수는 있으니까. 잘 수는 있으니까.
아무 데서나?
응.
<laughs>
하하하하.
일단은 짐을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맨날 시동을 안 끄? 웃기네, 짬뽕이야.
차키를 내가 놓고 왔어?
시동을 안 끄셨어요.
그래? 가기 싫어?
모르겠어. Здравствуйте. 빅 알마티호수.
Big Almaty.
Just walking.
No car.
Пешком.
How many time it will take to Almaty?
Time.
3 hour?
3 hour?
어.
3시간?
3시간이면 딱 해 떨어지긴 하겠다.
자신 있어요?
나는 뭐 항상 자신 있어.
내가 망두더라!
어?
차로는 갈 수 없고요. 걸어서 3시간 가야 된다고 합니다. 의도치 않게 오늘 또 비박을 하게 생겼네요.
차가 참 편해. <laughs>
우리 차 호텔이요. 이제 진짜로 차에 가서 짐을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늘 제일 무거운데? 또 거지같이 싸졌네. 으아. 자, 아, 됐다. 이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습니까?
뭔가 삽이 필요할 것 같아.
<laughs> 충성.
넌 인민공화국.
<laughs> 저희는 이제 오늘의 여정을 떠나보겠습니다. 원래는 그 빅 알마티 호수 앞에 전망대에 차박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힐링으로 좀 편안하게 좀 해보려고 했거든요. 근데 공사 중이어서 어쩔 수 없이 저희 이 배낭을 <laughs> 메고 떠납니다.
어제 주짓수를 진짜 너무 많이 해가지고 온몸이 다 아프거든요. 그런데 또 저희가 곧 나가야 돼요. 우즈베키스탄으로. 그래서 오늘 아니면은 이 빅알마티 호수를 못 봅니다. 근데 또 늦게 왔어요.
맞아요. 3시간 걸린다고 하는데 지금 얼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함께 가보시죠. 예쁘긴 드럽게 예쁘네. 시간이 없어서 엄청 빨리 올라가고 있어요. 차도 못 타고 가면서 돈 왜 뜯어, 씨.
이쁘긴 더럽게 이쁘네.
그러니까.
진짜 2시간 걸려?
뚜루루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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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루루. 아니, 여기 차 타고 가도 되겠구만을.
뭐라고 했어.
왜 일찍 막는 거냐고. 차 타도 되고 가도 되겠구만.
Час. 3 часа, 3 часа, 3 часа.
Have you seen the Almaty? Big Almaty Lake?
Бекалта, да, Yes.
Да, да, да. 아, 그만.
무서워요, 되죠.
спасибо. 아, 이거 차로 가면 난리 나겠네. 길 다 얼어 있어가지고. 아, 뭐,
아,
그냥 내려갈까?
그래도 돼?
어.
아.
2시간이나 가야 돼. <laughs> 나다.
여보, 여기다 텐트 칠까?
<laughs> 그래도 돼. 아, 완전 눈길이라 안 되구나.
우와. 완전 눈길이야.
응.
아, 진짜 많이 올라왔어요. 여기까지만 가도록 하죠.
<laughs> 고도 몇입니까?
어디요? 2000?
아, 깜짝이야, 시끄러워.
2000! 나 곧 고산병 와.
뭐, 고산병이 와. 씨. 잘만 올라가구만.
나 곧 고산병 와.
야, 진짜 멋있다. 근데 팔에 그게 뭐예요? <laughs> 왕초예요? 여보, 뭐 자꾸 여기저기 텐트를 친대.
여기 해주실까?
너 라면 먹으려고 치자고 하는 거지 자꾸.
<laughs> 그냥 내려가면 라면 못 먹잖아.
이걸 차로 올라갈 생각을 했네.
그러게. Let it go, let it go.
Hello, здравствуйте. Здравствуйте.
아, 어제 요즘 그래도 운동을 해서 그런가? 생각보다 좀 잘 왔지?
별로 안 힘들어. 그리고.
아니, 왜냐면 경사도가 막 이렇게 생겼잖아.
그랬어?
응.
추워. 감기 걸려. 말들이 많다 여기. 경사가 그렇게 높지 않은데 고도가 높아서 숨이 찹니다.
왜 내리막길이에요? 이렇게 해서 이 산으로 넘어가.
다행이다. 가자 가자. 아, 숨 진짜 왜 이렇게 차냐?
그치, 숨차지?
그냥 걷기만 하는데.
아,
우리는 오늘은 생존이다.
진짜 오늘 생존이야.
진짜 추워졌어. 가면 안 추워? 장갑이라도 끼지.
아니, 안 추워. 여기서도 진짜 멋있는데?
여기 쳐도 완전 멋있지. 사방이 산이고. <gasps> 와, 여기 경치 봐라. 저기 뭐 집 같은 거 있는데? 아래쪽에? 조심하고.
Hello.
지나가는 차마다 이런 눈빛을 보내는 중. <laughs>
안 봐주네. <laughs> 또 이건 또 들기 싫고.
응.
아니, 또 도움을 얻어서 가기는 싫고.
아, 그래?
<laughs> 자발적으로 이렇게 해준다고 하면 어쩔 수 없이 타고는 싶고. 왔다 갔다 하네요.
아진.
Наверное,
다 드버.
2, 3, наверное, 2, 3.
다.
Максимум 3.
막시멈 3. 다. 괜히 말 걸지 마. <laughs> 빨리 가야 되고만 왜 이렇게 말을 걸었어. 근데 오늘 영하 한 10도까지 떨어지겠다.
지금 산속은
응. 아, 진짜 춥겠는데?
핫팩 또 있어?
있을 거야. 하나 정도는. 내가 여보한테 양보할게. 가위바위보를 통해서. 원래 내 거잖아?
왜?
내 가방 속에 들었으니까.
양보해줘.
알았어. 가위바위보를 통해서.
어떻게 그렇게 인생을 쉽게 살려고 해? 애교로 살려고 그래?
<laughs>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봐봐, 내가 이겼잖아.
주먹이야, 나. 아, 주먹이야!
그러니까 내가 이겼잖아.
아, 가위다, 가위.
아, 뭔가 이야 갑자기. <laughs> 그러니까 내가 이겼잖아.
이래놓고 또 없어야지.
그럼 나 더 화나는 거 알지?
아, 알지. 다리 다치면 나 누가 업어가줄 수도 없어, 다운아. 여기서 다치면 너 누가 업어가줄 수도 없어. 지금 가방까지 합쳐가지고 총 100kg가 넘는데.
뭐야 이거? <laughs> 뭐야? <laughs> 갑자기 저항 없이 미끄러졌어요.
이제
알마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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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아, 한 시간만 우리가 일찍 왔어도 좀 불안하지 않게 텐트 칠 텐데 좀 마음이 급하네. 해가 져가지고 우리가 길을 잃을까봐.
왜 그래? 와, 길 봐라. 진짜 멋있네. 이 사람은 진짜 힘들어 보이네.
제일 힘들어. 빅 알마티 호수가 제일 힘들어요.
잘 오네, 생각보다.
무엇을 생각하든 난 그 이상을 해낼 거야.
대단하네, 우리 와이프.
숨이 좀 트인 것 같아.
걸음도 빨라졌어. 너 지금 무서워서 그런 것 같아.
아, 그래? <laughs>
<laughs> 점점 깜깜해지고 있어.
어.
이제 진짜 깜깜해지고 있어요.
큰일 났네.
네?
아, 무서워.
가다가 이제 못 가겠으면 텐트 치지 뭐.
오빠, 저기 텐트 칠까?
공간 봐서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아, 칠 수 있는 데가 아니네.
아.
테이블이네.
무서운데.
이 앞에 텐트 쳐도 되고.
치는 게 나을 것 같아.
여기에?
아니면 아무튼 그냥 지금 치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래.
좀 찾아서. 머리를 이쪽으로 하면 되잖아.
계속 밑으로 내려가네.
아, 맞아. 저기? 여기?
응, 삽 들어.
삽을 가져온 이유가 있군요.
칸바이.
어디가 입구야? 그게 낫겠다. 집 완성!
완성!
<laughs> 짐을 이제 안쪽으로 옮겨볼게요. 귀신 아니에요. 체온을 유지하고 체온을 유지하자. 체온 유지, 체온 유지. 추워가지고 지금 이제 얼른 들어왔고요. 밖은 지금 완전히 어두워졌습니다. 오늘은 좀 만반의 준비를 그래도 하고 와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이 패딩 부츠도 신었고요. 우모 바지도 입었어요.
영하 20도까지는 버티겠다.
<laughs> 오늘은 좀 따뜻하게 하려고 해서 추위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비장의 무기 핫팩이 한 개 있었습니다. 아까 가위바위보 제가 이겨가지고요. 제 차지가 됐어요. 얼른 따뜻한 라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됐나요?
얼른 끓여줄게. 춥겠다, 여보.
오빠 가스 안 될까봐 배 따뜻하게 하고 있었다.
어, 어, 잘했어.
<laughs>
약간 이게 살짝 미끄럼틀
조심해야겠다.
있어서
여기 내 걸 오빠 깔아, 이거.
좋은데?
이거를 이렇게 깔어. 됐다. 어때?
좀 괜찮은데?
기울기가 있어가지고 장갑을 밑에다 깔아놨어요.
아, 다 오르막길이어가지고 평탄한데 빡 힘들어.
좀 경사가 여기가 높은 데여서 평평한 데를 찾기가 힘듭니다.
응, 그러니까.
좀 해?
음,
난 안 갈게. 다 끓일 때까지 여기 있을게.
그래. 응? 안 붙는 줄 알았네.
나도. 진짜 맛있겠다.
어, 침 나와.
<laughs> 지금 힘이 완전 생기고 있어요. 텐트 완전 습기. 오, 이미. 여보, 이미 이거 봐봐.
음.
그래도 난 따뜻하다. <laughs>
아, 라면이 최고야.
습기가 가득 찼습니다.
아, 맛있겠다. 김치라면입니다, 오늘은.
허허허허허, 빨리 먹자.
먼저 드셔보세요.
네.
말할 필요도 없지?
이 오들오들 떨면서 먹는 라면의 맛이 짱이야.
응, 말할 필요도 없어.
얼른 먹어. 국물이 근데 금방 식을 것 같아. 바로 밥은 또 국물 끓여가지고 밥 말아 먹자.
응, 그러자. 우리 카자흐스탄에서 도대체 몇 박을 비박하냐. <laughs> 나 사실 카인디 호수 거기서 힘들어가지고 여기선 안 하려고 했거든?
나도야.
차박하려고 했는데 우리가 진짜 무지했다.
응.
길이 이럴 줄 몰랐네.
왠지 내가 road view로 봤는데
음,
다 눈인 거야.
음.
아주 그때 겨울에 찍었나 보다 했는데
그러니까.
진짜 카자흐스탄 와가지고 백패킹을 몇 번을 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도 자연하고 가장 가까이 즐기긴 한다. 빅 알마티호수 얼마나 멋있으려고 지금 우리한테 이런 시련을 주냐.
<laughs> 별거 아닌 것도 백패킹으로 보게 되면 엄청 멋있을 거야.
<laughs> 맞아. 근데 중요한 건 옆에 근처에 호텔 있어가지고 오늘은 인터넷이 됩니다. <laughs>
맞아요. 인터넷이 돼요, 갑자기. 오늘은 밤이 짧겠군요.
아우, 너무 좋다.
아, 오늘 책 가져왔는데. 아, 나 오늘 가방 무겁게 왔는데. 재밌어!
<laughs> 맞아. 나도 아까 텐트 치는데 너무 재밌더라. 스릴이 좀 있어. 해 떨어지기 전에 쳐야 된다.
밖에 있을 때 좀 추웠는데 들어와서 먹고 하니까 또 괜찮다. 끊기지 않게 얼른 밥 말자.
밥 투하. 밥이 얼어가지고
맛있어.
라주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laughs> 2차전을 시작해보도록 하죠.
하죠.
나랑 같이 와줘서 고마워.
내가 고맙지.
그리고 내가 오자고 했잖아. <laughs> 카인지도 내가 오자고 하고 어려우고 힘든 데는 다 내가 오자고 했어. 오빠랑 아니었으면 절대 못 왔어. 진짜 마지막이다.
뭐?
이게 카자흐스탄 여행.
여행?
저희는 도시 돌아다니고 시내 구경하고 이런 거는 좀 별로 선호하질 않아가지고 좀 한적한 곳에 우리끼리만 있는 항상 이런 여행을 좀 즐겨해요.
오늘은 좀 일찍 잠 들어보겠습니다. 어제 피로까지 쌓여 있어가지고.
이제 할 게 없거든요.
내일은 빅 알마티 호수를 꼭 볼 수 있기를.
제발!
제발! 어제 알마티가 영하 11도였거든요. 여기는 도대체 몇 도였을까요, 그러면? 이거 내가 나가볼게.
응. 나갈 수 있어?
근데
추워서? 얼었다.
아니, 완전 다 얼었지?
아니, 눈이 내렸어?
눈 어제 밤새 내렸잖아. 터더덕 소리가 나던데. 우와.
우와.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어제 다운이가 추워가지고 밤새 못 잤대요. 난 잘 잤는데. 진짜 춥다.
너무 춥다.
오늘 왜 이렇게 춥냐? 우리 차 괜찮을까?
다 얼었어.
그치? 오늘 정리하고 또 빅 알마티 호수로 갑시다.
나 어제 새벽에는 너무 추워가지고 알마티고 뭐고 그냥 내려가자 해야겠다 생각했거든.
아, 그랬어? 그렇게 추웠어? 그냥 가만히 있어. 그래도 볼 거 봐야지. 따뜻하게 차를 한 잔 끓여 먹고 가면 좋겠는데. 물이라도. 물이 얼었어.
물이 얼었다. 물 따뜻하게 한 잔 끓여 먹고 가려고요.
도움이 많이 될 거야. 추운 우리.
따뜻해.
짐은 다 쌌습니다. 이제 출발 다시.
응.
오늘은 아이젠도 꼈습니다. 다운이도 꼈어요.
여보, 제일 힘든 백패킹이야.
왜? 왜?
백패킹을 했는데 집에 안 가잖아. 원래 지금 집에 가야 되거든? 내리막길 가야 되거든?
아, 이제 계속 오르막길이네.
지도 한번 볼 수 있을까?
뭐야, 지도를 5분마다 한 번씩 봐. 1시간 남았다고요, 아직.
1시간 남았어?
그래.
빅알마티 호수가 얼마나 멋진 곳이길래 우리 다운이를 이렇게 힘들게 하냐. 다운아, 빅알마티 호수가 그렇게 보고 싶어?
응.
보기 싫어 이제? <laughs> 여보가 가는 이유가 뭐야 그럼? <laughs>
나 잘 모르겠어.
가자고 했는데 중간에 포기하기 미안한 마음? <laughs> 뒤쪽에 이제 해가 들어옵니다.
어디? 오!
멋있다.
완전 반지의 제왕이다.
<laughs> 뭐야?
멋있다.
멋있어? 다행이다. 가자 얼른. 제가 다른 블로그나 영상들 보니까 저 파이프 타고 사람들이 걸어다니던데 걸어가지 말라고 써있는데요? 근데 저 말 안 듣는 여자는 자꾸 저기로 가려고 하죠. 말썽꾸러기.
재밌지? 하고 싶어?
이게 왜 하고 싶은데? 누가 하고 싶은데? 여보, 여기 청소를 한번 싹 하고 가지. <laughs>
다 왔다.
다 왔어? 오.
저 경사만 지나면 돼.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저 사람은 이 파이프를 타고 쭉 올라갔어요. 갈 수 있겠어?
아니,
무서운데? 그냥 똑바로 가자.
이게 똑바로야.
아니, 차도로.
가관입니다, 가관.
지금 고도가 몇이야?
2489.
고도가 2500이나 돼?
어.
해 들어온다 이제 다운아. 저기 따뜻하겠다.
와, 햇빛이다! <laughs> 그림자가 생겼어.
아, 이제 호수가 조금씩 보이기 시작했어요.
멋있어?
오, 멋있다.
이곳이 빅 알마티 호수입니다. 와, 햇빛. 어떠신가요?
멋있어요.
빅 알마티 호수에 도착을 했습니다.
했습니다.
멋있다.
밑에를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사진 진짜 잘 나온다 여기. 하나, 둘, 셋. 칼처럼 끝도 없는 풍경도 멋있는데 이렇게 한눈에 담기는 풍경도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와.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
안녕. 내려가 봅시다.
예.